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23과 놋뱀을 보고 살아났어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민수기 21장 9절 말씀. 아멘. 왕의 초대, 용서받는 건 소중해요. 친구가 나의 잘못을 용서해 줄 때 나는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왕의 말씀, 놋뱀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1번. 에돔 땅을 지나다가 속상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무슨 원망을 했나요? 민수기 21장 4절에서 5절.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에돔 땅을 돌아가려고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였네요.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메. 네, 먹을 것이 없어요. 우리를 죽게 할 건가요? 2번. 하나님은 원망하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보내어 심판하셨나요? 민수기 21장 6절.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네, 불뱀을 보냈네요. 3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이 고백을 듣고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3번 그림이죠. 네, 7절, 8절, 9절 읽어볼게요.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8절은 불뱀이고요. 9절은 놋뱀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4번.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어떻게 용서받았나요? 네, 지금 여기 8절 9절 말씀대로요. 4번 그림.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그것을 쳐다본 사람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왕의 임무, 십자가로 용서해 주세요. 1번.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나에게도 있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짓말, 욕하는 것, 따돌림, 미움, 시기, 질투 등등등등. 네, 이 죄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편 32편 1절 말씀처럼 허물의 사함을 받고 허물의 용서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네, 이 가로넣기 문제 나오겠죠. 잘 기억해 주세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32편 1절 말씀. 아멘. 2번. 하나님은 나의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시나요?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죄를 용서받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의 이러이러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빌면 용서해 주신답니다. 왕의 약속, 나의 죄를 용서받아 거룩해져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지은 나의 죄가 있다면 우리 친구들 한번 고백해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 이름 넣어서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저 구슬미는 죄를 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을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죄를 미워하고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백성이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통해 용서해 주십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았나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믿는지 확인해 주세요. 내가 쓴 기도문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나의 잘못과 믿음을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믿음으로 죄를 멀리해야 함을 설명해 주세요. 교사용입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민수기 21장 9절 말씀. 아멘. 킹덤 목표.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를 통해 죄를 용서받고 살아가는 나라임을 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는 생활을 하기로 다짐한다. 킹덤 포인트. 예수님을 통해 죄 용서를 받아요. 킹덤 가이드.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길을 에돔 사람들이 막아섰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에돔 땅을 남쪽으로 돌아가려던 백성이 대놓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애굽에서 해방하여 광야에서 죽이시려는지, 이 광야에는 먹을 것도 물도 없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만나와 생수가 있기에 이 말은 거짓입니다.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으로 주시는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며 불평하는 이 백성을 어찌해야 할까요? 불뱀들이 달려들어 백성을 물고 죽은 사람까지 생기고서야 백성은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어 백성을 용서하시고 치료하십니다. 장대 위에 매달아 놓은 올린 놋뱀을 본 사람은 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높이 들린 이 놋뱀을 자신에게 비유하셨습니다. 광야에 들린 뱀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들리십니다. 이제 높이 들린 예수님을 믿는 자가 영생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는 이 소중한 믿음을 잘 알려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에돔 땅을 지나가는 동안 속상한 일이 생겼어요. 길 때문에 그렇죠. 속상한 백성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말을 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불리 먹었던 은혜를 또 기억하지 않고 나쁜 말로 무시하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은 원망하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심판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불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셨어요. 불뱀에 물린 사람들은 점점 죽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원망한 것이 죄라는 것을 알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찾아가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죄를 지었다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께 불뱀이 물러가도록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죄를 고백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불뱀에게 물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놋뱀을 쳐다본 사람들은 살 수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놋뱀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시고 살아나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았는지 모두 기억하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일에서부터 어떻게 하나님께 용서받았는지 이야기 순서대로 번호를 적어보세요. 이런 거 문제 나올 수 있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용서해 주셨어요. 용서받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인정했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정하신 방법을 따라 죄를 용서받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잘못을 고백하면 돌이키면 용서해 주세요. 잘못을 고백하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세요. 네, 우리 여기 번호 알죠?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불뱀을 보내셔서 물려 죽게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했어요. 그럴 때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쳐다본 즉 살게 하셨습니다. 안 쳐다본 사람들은요, 죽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이스라엘 백성처럼 같은 문제가 있어요. 힘없이 서 있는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에게 있는 문제는 바로 벗어날 수 없는 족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바로 죄예요. 사람은 누구나 이런 죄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시편 32편 1절 말씀 중요하다고 아까도 발표했는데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에게 있는 죄의 문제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야만 죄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죄값을 다 갚을 수 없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받아야 할 죄를 대신 치루어 주셨어요. 대속의 은혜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할 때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죄를 용서받는 나라예요. 네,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을 통해 죄의 용서를 받아요. 예수님을 통해 죄의 용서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예수님을 믿고 죄를 고백할 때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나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죄를 버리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받기를 바라십니다. 이제 나를 용서해 주시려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보아요. 우리는 함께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는 자주 죄를 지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나쁜 말, 나쁜 행동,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행각을 하기도 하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다시는 그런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착한 마음을 따르세요. 하나님께 용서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통해 용서해 주세요. 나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았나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믿는지 확인해 주세요. 내가 쓴 기도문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나의 잘못과 믿음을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믿음으로 죄를 멀리해야 함도 설명해 주세요. 놋뱀을 보고 살아났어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민수기 21장 9절 말씀. 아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